안녕하십니까, 워르티비입니다. 오늘은 디젤차 고르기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제가 한 이 년 동안 제가 제 차만 네 번, 친구 차까지 한번 한 다섯 대 정도의 디젤차를 골랐는데, 어, 되게 오래된 차들이었어요. 예, 십만이 다 넘는 차들을 이렇게 골랐는데 그걸 가지고 많이 고쳤죠. <laughs> 예, 경험을 토대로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요걸로 예, 배기 있죠. 똥꼬를 딱 찔러갖고 매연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살펴보는 거. 두 번째, 본넷에 오일캡을 열어서 나방가스 팡팡팡팡팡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살펴보는 거. 세 번째, 시동을 걸었을 때 시동이 바로 탁 걸려야 되는데 지연이 있는 게 있어요. 한 일 초, 이 초, 이 초는 너무 길다. 일 점 오 초 그런 거 안 되고. 와, 세 번째 했죠. 이제 네 번째는 뭐냐면 지진기를 통해서 바디하고 이 핸들에서 올라오는 진동을 체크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동급 차들을 쭉쭉쭉 올려보시고 그 평균 값을 가지고 이 차가 진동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가장 어려운 소리입니다. 소리. 이 고동감이 규칙적으로 박자를 맞춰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차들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. 그리고 베어링이나 이런 고주파 색색색색색색 소리 나는 거, 요거는 좀 어렵죠. 어려운데, 어, 차를 많이 보시다 보면 찾아낼 수 있습니다. 예, 여기까지 예, 설명을 드렸고 직접 한번 제가 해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Let's go! 자, 어우, 깨끗하네요. 아, 살짝 묻어 나오네요. 아, 이 정도는 깨끗해요. 이 정도면. 디젤차 고르기가 너무 어렵습니다. 일단 디젤차 자체가 휘발유차보다는 좀 복잡한 기능들이 많고요. 제일 먼저 보실 게 똥꼬 찌르기, 똥꼬 찌르기. 아, 이 정도면 매연이 나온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이야, 충격적인데, 어, 제 차는 안 나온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나오네요. 음, 일단 이 정도면 좋지 않습니다. 물론 뭐 새까맣게 나온 거는 이제 디피에프 터졌다고 봐야 되는데, 아, 이거는 한 반 정도? 아, 충격적입니다. 자, 이런 차는 가급적 피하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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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매연이 나오네요. 이런 차는 피하셔야 됩니다. 자, 디젤차 고르기 두 번째. 두 번째는 뭐냐면 시동을 걸었을 때 시동 지연이 없어야 됩니다. 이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바로 시동이 걸려야 돼요. 자, 해보겠습니다.
자, 비교적 거의 동시에 걸리죠. 약간의 시동 지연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런 차들은 일단 연료를 제공하는 고압 펌프, 인젝터 뭐 이런 데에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. 뭐 물론 이제 배터리가 좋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. 하여간 시동 지연 딱 눌렀을 때 한 일 초, 이 초 지연되는 것들은 피하셔야 됩니다. 다음 넘어가겠습니다. 세 번째, 세 번째는 짠짠. 자, 오일 캡을 열었을 때 아, 자, 나바가스, 가스가 나오지 말아야 됩니다. 거의 나오지 않고 있죠? 네, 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. 자, 좋지 않은 차들은 여기서 펑펑펑펑펑펑펑펑펑펑 하면서 마치 증기 기관차처럼 가스가 나옵니다. 그런 차는 피하셔야 됩니다. 자, 다음 넘어가겠습니다. 디젤차 고르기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. 자, 지진계입니다. 지진계를 놓으셔서 이렇게 진동을 보는 거예요. 바디에서 오는 게 뭐 이 정도면 진동 괜찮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핸들에다 놓고 체크하겠습니다. 이 정도면 사실 사람이 느끼기에는 아주 작은 진동인데 어, 사 이상 나오면은 패스하십시오. 자, 디젤차 고르는 거 소리가 중요합니다. 자, 소리가 가솔린 차도 마찬가지인데 베어링이 나거나 그러면 쇳소리가 나거든요. 샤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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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소리가 나는지 보고, 그다음에 디젤차 같은 경우에는 구동감이 있는데 이게 박자가 있어야 됩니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엇박자라는 거, 그 다음에 울컥하는지 한번 보시는 거, 소리가 좋아야 됩니다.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. 괜찮네요. 이 차도 마찬가지로 흡기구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필터를 달았습니다. 이렇게 한 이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했는데 아직까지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.
자, 이렇게 살펴보았는데 일단은 매연이 나오는 차는 단순하게 디피에프, 디피에프가 잘못됐다고 판단하기에는 빙산의 일각입니다. 그 디피에프가 망가진 이유가 있겠죠. 그래서 뭐 공기가 들어와서 나갈 때까지 과정을 다 살펴봐야 돼요. 그래서 매연이 뒤에 나오는 차들은 가급적 다 피하십시오. 그리고 뭐 본넷에서 나방가스 나오는 것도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시동지연도 아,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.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제 연료 계통이기 때문에 이 고압 펌프, 그죠? 그 다음에 인젝터 이런 게 문제될 수 있고, 쉽게 찾으면 뭐 배터리라고 할 수 있는데 배터리 때문에 그렇게 지연되는 경우는 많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진동하고 소음은 사실상 어려운 부분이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Makes you wonder.